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우리 조용현 공인중개사가 본인 알파 공인중개사 사무소 폐업을 했잖아요.
네. 네네네.
폐업을 하고 이제 저희 이제 육지부동산 중개 이제 소속 공인중개사로 들어오셨는데, 근데 대부분 우리는 이제 창업을 많이 꿈꾸지 않습니까?
네. 네.
소공을 하시다가 아, 나는 개공할 거야. 뭐 그런 어떤 꿈을 꾸면서 이제 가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반대로 본인은 개공을 먼저 하시다가 아, 그냥 소공을 해야 되겠다.
네.
그런 전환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좀 궁금한 어떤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와 관련돼서 본인의 어떤 생각들을 좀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 이 영상 찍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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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일단은 알파 부동산을 폐업 신고를 하고 이제 소공으로 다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제가 원래는 또 소공을 하다가 제 옛날 출연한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옛날에 소공을 하다가 좀 열받아가지고 개공을 시작했던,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긴 있거든요.
예. 음. 아, 아, 네, 네. 아, 있구나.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다시 해보고 소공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네, 네. 재밌어서 하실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지금 저희 직원들 중에서도 보면 다른 매니저들 보면 다들 이제 그런 꿈을 꿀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개공에 대한 꿈. 그리고 주변에 보이는 게 다 이제 1인 2인 개공도 많고 저번에 우리 소호 사무실 또 패스트 파이브 같은 데서 또 개공하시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거니까 그 관점에서 차라리 소공이 더 나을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못 느끼는 분들이 있을 텐데 한번 그와 관련돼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일단은 개공으로 시작을 하면은 수수료의 100%를 내가 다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당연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부대 비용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광고비, 월세, 식비, 차 유류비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진짜 한 달에 지출되는 비용이 생각보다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평균적으로 벌어야 되는 돈이 눈에 보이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렇죠.
그 부담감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리고 네, 최소한 이만큼 벌어야 된다.
최소한 이만큼은 벌어야 된다. 그게,
한 달 지출 비용이 한 200에서 300 정도가 된다.
네, 네.
그러면은 세금이랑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제가 한 달에 한 6, 700 정도를 계약을 해서 중개 수수료를 벌어와야 제가 저 한 몸 먹고 살고, 그리고 그런 보람이 생기는 건데, 이거에 대한 투자 가치가 생기는 건데, 막상 해보니까 600, 700 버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벌어야지. 비용 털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굳이 내가 계속 해야 되나? 물론 이런 것도 있었고, 요즘에는 유튜브 작업을 워낙 제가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굳이 1층 사무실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기도 했어요.
네, 그렇죠. 못 느꼈고,
근데 이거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공감하지는 못하실 것 같아서 이 얘기는 좀 빼놓고, 그리고 제가 다니면서 이제 느껴본 바로는 이제는 공인중개사들이 개인 자영업자로 해가지고 성공할 수는 없겠다.
네, 음, 네, 음, 음,
이제 직방에서도 최근에 중개업에 뛰어들었고, 이렇게 좀 대기업들이 중개업에 많이 뛰어들기 때문에 우리도 소상공인들이 뭉쳐야 된다.
뭐, 예, 예, 네, 음, 음,
뭉쳐가지고 우리끼리 시너지를 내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음,
이게 개인과 개인끼리 막 이렇게 아무리 아둥바둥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결국엔 대기업들에 뺏길 수밖에 없겠구나.
음, 네, 음, 네,
이런 구조가 생기고 있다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아쉽기는 했지만 과감하게 좀 결정을 하고, 그 중에서도 또 육지 부동산 그룹을 선택을 해서 소속공인중개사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네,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뭐, 결국은 이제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는 거고, 아까 말씀했듯이 대기업이나 뭐, 벤처들이 이제 부동산 중개업에 뛰어드는데, 사실상 그런 회사보다는 순수하게 부동산 중개업을 했던 회사들이 규모를 키워가지고 뭔가 이렇게 리딩 컴퍼니가 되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기존에 이제 그 중개업을 모르는 분들이 그냥 중개 시장에 뛰어드는 거는 공인중개사를 위한다기보다는 뭐 이렇게 얘기해서 좀 그럴 수 있지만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예.
그렇죠. 사업적인 목적이 너무 강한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런 목적으로 이제 하는 거지 정말로 공인중개사 시장을 이제 활성화시키고 또 공인중개사의 어떤 지위를 향상시키고 그런 어떤 목적으로 이제 사업을 하는 건 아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순수하게 이제 공인중개사 의 어떤 법인이 정말로 이렇게 커지면서 그에 따라서 이제 그 뭔가 리딩 컴퍼니가 된다면 이제 시장이 조금 더 자정되고 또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했듯이 힘을 모아야 되는 거죠. 뭐 힘을 모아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뭐 그냥 당연히 편하겠지. 1인 개공하더라도 이제 당연히 편하고 거기에 따라서 또 동시에 이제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라서 또 나름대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그런 분들도 당연히 필요하지만도 또 일부에서는 또 그 덩치를 좀 키우면서 그 움직이는 것들도 필요한 것 같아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했듯이 이제 그 소공이 아니라 큰 어떤 쪽에 합류를 하면서 그 회사를 이제 성장시키는 어떤 관점에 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뭐 소공 개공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 사실 자격증이 나온 지 이제 앞으로 4달, 5달 정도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중개업을 막 시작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미 경험을 한 번씩 했다거나 나와서 뭐 다른 데를 또 경험하고 하고 있다거나 뭐 진짜 좀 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설 등록을 위해서 또 움직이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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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근데 개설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직원을 좀 여러 두고서 본인이 본인 저거 회사를 경영한다의 개념으로 하시면 문제가 될 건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 본인이 진짜 영업도 뛰고 막 그런 식의 개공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네, 음, 어려운 거죠.
네.
결국 뭐 우리가 공인중개사 자격증 자체는 그 사무소를 낼 수 있는 어떤 자격 요건인데 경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뭐 영업 이외에 운영도 해야 되는 거고 또 사람을 여러 명 둔다 그러면 저 그 경영적인 마인드가 또 있어야 되는 건데 그거는 뭐 차원이 좀 다른 것 같고 또 사람마다 뭐 재능이 있는 분도 있지만도 그 없는 분들은 너무 이제 고생하다 결국은 실패까지 이제 가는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순수하게 이제 영업적인 거에 대한 재능만 내가 펼치겠다 생각하면 차라리 이제 소공으로 움직이시면서 그 매출을 이제 늘리고 다른 건 신경 안 쓰게끔 하고 도리어 뭐 비서를 둘 수도 있는 거고 뭐 예, 보조를 둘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팀원을 둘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하는 게 결국은 자기 능력을 10분 발휘하는 데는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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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저 같은 사례도 있기 때문에 뭐 무조건 개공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하던 사람도 결국은 소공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어떻게 되든 간에 현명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조용현 대표에서 또 소공이지만 또 워낙 그 공인중개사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이제 높다 보니까 뭐 이렇게 충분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뭐 그렇지만 또 그 막상 이제 처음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정말로 그 뭔가 자기 사무실 그런 거에 대한 약간 로망처럼 꿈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개공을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클 것 같은데 아무튼 잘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잘 조사를 하셔서 올바른 선택을 하셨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마무리해 주시면 아니 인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마무리 <laughs> 인사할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